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룩하게 성, 거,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산, 찬송할지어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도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을 주시고 생명을 주셔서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방황하며 유리하는 자들처럼 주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귀한 처소를 예비하여 주시며 이끌어 안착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인간의 모든 사건과 진행의 상황들을 우리가 목도한 바 되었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강력한 이끌어 주심이 기억이, 기적이었음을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녀손에게 전하고 기억하게 하는 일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음이 저에게 있음을 하나님께 있으며 저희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으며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자기 주장이 아직도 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외대보다는 자기의 의가 나오지 않았는지 믿음은 있으나 덕이 없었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모습을 가진 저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길이라는 이름으로 가고자 하는 주의 백성이 이 길을 오롯이 갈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보지 않은 새로운 길로 나아가기 위해 백영기 목사님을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우신 목사님 위에 하나님의 권능의 옷을 입혀주시사 경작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역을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주시며 뛰어난 통찰력과 분별력을 주셔서 특별히 성도들을 살피는 따뜻한 마음도 주셔서 주님의 양을 먹이고 돌보는 선한 목자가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온 성도가 잘 받아 하나가 되게 이루어가게 우리의 마음도 하나로 묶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하길교회 성도의 마음을 아십니다. 솔선수범하며 섬기는 자부터 큰 일에서 작은 일까지 어떤 것이라도 생각지 않고 계산하지 않으며 먼 길을 나서는 자, 오가는 자들, 물질을 드리는 자들, 그리고 각 모양으로 드리는 이 모든 이의 마음과 형편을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주님의 마음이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고 지역사회와 민족을 위해 거룩한 세대와 자녀들이 많이 일어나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점검하는 자리가 되게 하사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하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가까이함이 복임을 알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항상 우리가 알지 못하는 최고의 것을 주심을 감사드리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기뻐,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길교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